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 9월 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9월 달에는 할 일이 많고 또 내가 해야 할 일이 많고 주변을 챙길 일이 많은 좀 왔다 갔다 분주하게 움직일 일이 많은 달이라고 합니다. 한마디로 원숭이다운 달이라고 해요. 많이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시더라도 덜 지치면서 활보할 수 있는 달이라고 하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 좋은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좋은 자리라고 하면 피하지 말고 부딪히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내 얼굴이, 내 모습이 간판이라고 해요. 그래서 홍보도 된대요. 그러니까 활동적으로 나서시고 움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에 눈치 많이 보면서 뛰어다니시고 기죽어 계셨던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. 이제는 그런 거 다 털어버리고 일어나서 다시 내가 힘을 내서 움직여야 할 때라고 합니다. 또한 합이 드는 달이에요. 9월달이. 그러니 요 합이 드는 달에 나한테 주어지는 일도 많은 시기거든요. 그리고 또 모든 거를 새로 시작하는 스타트의 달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 지금부터 너무 큰 대가는 바라지 말으시고 열심히 움직이시고 임하신다면 분명히 성과 있으니 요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띠별로 좀 볼게요. 자, 29살 임신생입니다. 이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거는 기운 털고 일어나셔야 될 때예요. 과거에 굉장히 연연해서 혼자 끌어안고 있는 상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로 인해서 불안한 것도 굉장히 많아서도 힘드셨거든요. 일단 9월 달에는 좀 많이 무마가 되는 인간관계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 새로운 자리라든지 모임 자리라든지 이런 게 꼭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소통을 하거나 내 의견을 내거나 하는 거 굉장히 좋아요. 과거만 잘 끊어내고, 그러니까 과거 청산만 잘 하시고 일어나기 시작하면 9월 달에는 새 기운이 돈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 과거 청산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연애 쪽으로 좀 보자고 하면 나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된다고 해요.
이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은 반드시 상처가 돼서 나한테 다시 돌아온대요. 그런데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정이 붙고 사랑이 붙고 이게 오히려 더 돈독해진다라고 해요. 그러니 무조건 싫다고 밀어내지 말으시고 친구로 시작을 하든 자꾸 이렇게 만나려고 해야 연애운이 발복이 되니까 요런 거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금전적으로 좀 볼게요. 금전은 소식 오는 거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. 벌릴 수 있으면 쉽게 표현해서 알바짜리든 크지 않더라도 여러 개 알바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니까 벌릴 수 있으면 이렇게 여러 가지 벌려서 잡으시는 거 굉장히 좋아요. 쉽게 표현하면 바빠진다는 거는 좋은 복이 도는 거거든요. 이때 활동적으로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시작이라고 아까 표현을 했잖아요, 초반에. 그러면 걸러지는 것들 이런 거 피하지 말고 움직이시는 거 이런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41살 경신생입니다. 이달을 하나로 표현을 하자면 가족 화합, 배우자 합의 이런 걸 해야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. 이유가 뭐냐면 가족 싸움이 있을 수가 있대요. 부모 간에, 부부 간에, 형제 간에, 친지 간에 이 가족 싸움을 하시면 안 돼요. 이 가족 싸움을 하고 있으면 굉장히 시끄러운 일이 많이 생기고 시끄러워진대요. 이게 더 나아가서는 뭐냐면 잘못해서 밖에 일까지 다 끊어질 수 있으니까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. 그래서 가족 문제만 좀 잘 피하고 본인의 화 좀 주체 잘 하시고 혼자 올바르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가족 간의 합의를 잘 하셔야 되는 게 이달에 굉장한 큰 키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또 하나 좀 말씀드리자면 연애운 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불행 중 다행일까요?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뭐라고 표현해드리긴 어려운데 나를 생각해주고 나를 챙겨주고 위로해주고 하시는 분이 사실 그런 이성이 밖에 있다라고 해요. 하지만 이 사람으로 인해서 집안 싸움이 덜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땜이 될 수도 있고 마음이 잡히기도 하고 하기는 해요. 하지만 9월 달에 좀 잘 추스르고 잘 판단을 해서 덜 시끄럽게 마음 잘 잡으셔야 된다는 거, 이런 거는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신에 이성으로 인해서 망신이나 실물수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금전 쪽으로도 좀 봐드리면 중후반은 가야지 좀 금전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. 초반에는 어쩔 수 없어요. 스타트하는 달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 돈 벌 수 있는 자리든 어디든 좀 많이 움직이셔야 중후반 가서 돈 소식이 많이 들릴 것 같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53살 무신생입니다. 와, 이분들은 좀 원숭이띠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좀 신나는 일, 누가 기분 좋게 해주는 일, 뭐 생각지 않았던 뭐 금전이 들어오거나 하는 좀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 달이에요. 그래서 뭐 좀 반짝반짝하게 웃을 일이 있는 달인 것 같습니다. 자, 9월 한 달간 대신에 좀 본인 기운이 침체가 되거나 다운되지 않게 요거 잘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좋은 운이 돌고 좋은 기운이 들어왔을 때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도록 침체되지 않게, 다운되지 않게만 관리를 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 시끄러우면 운이 빠져요. 그리고 탈 잡기 시작하면 모든 게 버려진다라고 하니까 요 컨트롤 꼭 부탁드릴게요. 자, 연애나 부부운 쪽으로 보면 굉장히 예쁨 받고 사랑받는 달이 되는 것 같아요. 12달 중에 1년 중 최고의 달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 이때는 그냥 좋게 받아들이는 마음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런 거 참고하시면 좋고, 새로 시작되는 연인들 이달 굉장히 돈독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아낌없이 사랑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좀 기대해 보셔도 되는 거 한 가지를 좀 말씀드리면 금전 쪽에 금전운이 횡재수 아닌 횡재수, 뜻하지 않은 금전이 들어올 것 같아요. 희한하게 누가 뭐 챙겨주는 돈? 뭐 요렇게 기대하지 않았던 돈이 나올 것 같으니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띠별로도 원숭이띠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. 원숭이띠 전체적으로 좀 다시 본다라고 하면 9월 달에는 직성이든 기운이든 이런 게 굉장히 강렬해지는 달이에요. 이럴 때일수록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떤 거든 좋은 쪽으로 해석하고 마음을 나눠 쓰는 게 중요하니까 이런 거 꼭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더더군다나 9월 달에 원숭이띠 분들이 잘못되는 건 보이지 않아요. 분주해지고 운이 괜찮을 때 긍정적인 마인드로 친절하고 상냥하면 굉장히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. 좋은 기운, 좋은 에너지 이렇게 나눠 쓰는 달이 되시고 정말 열심히 사용하시는 그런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